덥지요. <laughs> 예, 무엇인가 시작되기 이전에는 항상 뭔가 시작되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이제 장마를 앞두고 있어서인지 뜨거운 날씨, 불볕더위가 계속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저는 오늘 그런 생각을 했어요. 덥지만 앞으로 장마가 시작되면 한 달 동안 맑은 하늘을 볼 수 없을 것 같아서 저는 오늘 맑은 하늘을 마음껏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 또한 하나님께 감사하였거든요. 여러분들 며칠 안 남은 장마가 아닌 철, 이 기간에 맑은 하늘을 바라보시면서 덥지만 짜증 부리지 않으시고 하나님 앞에 오히려 감사할 수 있는 시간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네, 사실 제가 엊그제 제가 이제 하루에 아버지랑 전주에 계시는 아버지랑 제가 보통 한 두 번 정도, 하루에 두 번 정도, 많게는 한 세 번 정도 전화를 하거든요. 늘 서로 안부를 묻고 또 별 이야기도 아닌데 일상적인 대화를 하는데 자꾸 통화를 합니다. 이번 주 월요일 날 같은 경우는 아버지께서 오전에 저랑 통화를 하는데 그런 내용을 말씀하시더라고요. 야, 너 종우가 너 싯딤나무라고 아니? 라고 물어보시더라고요. 싯딤나무 자세하게 제가 잘 모르거든요. 성경 속에 등장하는 나무인 것은 맞지만 제가 많이 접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잘은 모르지만 아버지께서 설명하는 내용을 잠깐 들어봤어요. 무슨 내용을 설명하셨냐면 싯딤나무의 뿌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짧은 이야기를 듣고 좀 궁금해가지고 월요일날 일 마치고 나서 집에 가서 한참을 이제 많이 이제 자료들을 이렇게 찾아보았어요. 그리고 나서 제가 느낀 게 뭐냐면, 아, 싯딤나무에 대해서 이번 주 수요일 날 함께 말씀을 나누면 참 은혜가 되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오늘 이 말씀 준비했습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이렇게 본문을 읽어보니까 싯딤나무라고 하는 단어가 등장을 하지 않아요. 싯딤나무는 제가 말씀을 찾아보니까 구약 성경에서 등장을 하는데 신명기서와 그 다음에 이사야서에서 싯딤나무라고 하는 단어가 등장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오늘 제가 왜 이 출애굽기 37장의 말씀을 가지고 왔느냐면 여기에는 조각목이라고 하는 나무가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알고 보니까 싯딤나무가, 그러니까 이사야서와 신명기서에서 등장하는 싯딤나무가 이 나무더라고요. 조각목. 그런데 또 더 자세하게 깊게 파보니까 이 조각목이라고 하는 단어가 전 세계 어떤 성경을 보더라도 조각목이라고 하는 단어가 등장을 하지 않더라고요. 이것도 이상하다. 그래서 조금 더 알아보니까, <laughs> 많이 알아봤죠? 네, 조금 더 알아보니까 사실은 이 조각목이라고 하는 나무는 성경에 등장을 하지 않더라고요.
중국어에 이제, 그러니까 중국에, 우리나라보다 중국에 먼저 복음이 증거됐잖아요. 중국으로 복음이 증거될 때에 중국어로 된 이제 번역된 성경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때 이 본문을 가지고 이제 이거를 이제 번역을 할 때에 싯딤나무라고 하는 나무 자체가 중국에는 없기 때문에 싯딤나무와 가장 비슷한 나무가 무엇인지를 이제 찾아본 거죠. 그런데 이제 중국에 어떤 나무가 등장을 하냐면 조각자 나무라고 하는 나무가 등장을 해요. 이 나무가 같은 나무는 아니지만 상당히 많이 비슷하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이 번역을 할 때, 중국어로 성경을 번역할 때 이 본문을 가지고 싯딤나무라고 명명하지 않고 조각자 나무라고 번역을 하게 돼요. 이제 이 성경이 이제 우리나라의 한글 성경으로 이제 번역이 되면서 우리나라어로 바뀌어서 한글로 조각목이라고 하는 단어로 바뀌게 돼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보고 있는 한글 성경은 전 세계에서 조각목이라고 하는 단어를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성경은 우리 한글로 되어 있는 한국어로 된 성경밖에 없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오늘 제가 이제 싯딤나무라고 부르기도 하고 조각목이라고 부르기도 하겠지만 이 두 나무가 한 나무다라고 하는 것을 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 1절에 보면 브살렐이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을 하게 됩니다. 브살렐이라고 하는 사람은 이 앞에 장부터 계속 등장을 하는 인물인데, 이 인물이 어떤 인물이냐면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지내는 이 성막이라고 하는 곳을 제작하는 사람의 이름이 브살렐이라는 사람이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성막을 전문적으로 제작하는 장인이에요. 장인. 신기하죠? 이렇게 성막을 만드는 장인이 따로 있구나라고 하는 것이 처음 듣는 분들도 아마 계시리라 생각을 합니다. 오늘 본문 출애굽기 37장에서는 이 성막 안에 필요한 기구들을 만드는 장면들이 나옵니다. 오늘 우리가 본문에서 읽었지만 어떤 것들이 만들어져요? 이 조각목, 즉 이 싯딤나무로 만들어지는 것이 예를 들어서 이제 이 언약궤 같은 거, 그죠? 그리고 뭐 이렇게 뭔가를 올려놓을 수 있는 상, 그리고 하나님 앞에 이렇게 제사를 지내는 이 그 분향 제단, 이 제단 같은 것도 다 이 조각목, 싯딤나무로 만들어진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잘 기억하시면 우리가 아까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 조각목이 싯딤나무인데 이 싯딤나무, 이 조각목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것을 알 필요가 있을까라는 거예요.
저도 이제 이 말씀을 찾아보면서 이 싯딤나무가 우리의 믿음의 사람들과 되게 닮은 점이 많이 있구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 말씀을 함께 나눠보고자 합니다. 다시 이제 본문으로 돌아와서 이 조각목은 어디에 살고 있을까요? 이 조각목, 싯딤나무는 광야 땅에서 살아가는 나무예요. 여러분, 이 광야 땅에서 살 수 있는 나무가 많을까요? 아니요, 없어요. 성경 속에 보면 대표적인 나무가 세 개 나무가 나와요. 하나는 에셀나무라고 하는 나무가 있고, 또 하나는 우리가 너무 잘 아는 것처럼 종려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세 번째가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싯딤나무, 이 조각목이라고 하는 나무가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오늘은 조각목에 대해서 배우기로 했잖아요. 그런데 이 에셀나무와 이 종려나무는 기구를 만들 수 없는 수준의 나무일까를 생각해 보았을 때 그 광야 땅에 살고 있는 사람들은 생각할 때 에셀나무와 종려나무는 무엇인가 가구를 만들기에는 부적합했던 나무다라고 결론을 맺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나무들 중에서 남아있는 나무가 뭐다? 바로 오늘 싯딤나무, 이 조각목이라고 하는 나무만 남아있는 것이죠. 근데 더 놀라운 것은 뭐냐면 이 조각목도 그렇게 쓸모있는 나무는 분명히 아니다라는 거예요. 제가 사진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바로 조각목 싯딤나무의 사진인데요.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네, 이게 지금 광야 땅 위에 서 있는 한 그루의 조각목입니다. 어떻게 생겼나요? 좀 이렇게 곧게 생기진 않았죠. 뭔가 이렇게 틀어져 있는 모습도 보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뭔가 이렇게 나무가 한쪽으로 이렇게 이파리가 이렇게 가지가 뻗어 있는 것을 보니까 뭐의 영향을 많이 받은 것 같아요? 바람의 영향, 그죠? 환경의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은 나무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또 한 가지 확대해서 찍어보니까 이 사진이 있습니다. 잘 보일지는 모르겠지만 이 나무에는요, 엄청나게 길고 뾰족한 가시가 달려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아, 이게 조각목이구나. 아, 이게 싯딤나무라고 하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이제 눈으로 볼 수가 있는 부분이었습니다. 에셀나무나 종려나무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목재로 쓰기에는 상당히 부적합한 나무입니다. 그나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싯딤나무 이 목재는 이 나무 정도는 목재로 사용할 만한 가치가 그래도 다른 것보다는 있다. 하지만 이 나무가 우리가 사진을 본 것과 같이 무엇인가 사용되어지기 위해서는 상당히 손이 많이 가야 될 나무인 것은 확실히 맞는 것 같습니다. 왜 손이 많이 가야 할까요? 이 나무는요, 굉장히 딱딱한 재질을 가지고 있다고 알려져 있어요. 딱딱함이 뭡니까? 무엇인가 장인의 손길을 통해 깎거나 다듬거나 자르거나 하는 것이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나무는 우리가 사진에서 본 것처럼 가시가 매우 많아서 잘못하다가는 크게 상처를 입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쉽지 않다. 그리고 또한 이 나무는 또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바로 울퉁불퉁 삐뚤빼뚤한 모습으로 생겼기 때문에 무엇인가 나무 목재로 만들기 위해서는 껍질을 벗겨야 되는 그런 과정도 필요한데 이 껍질을 벗기는 과정 또한 상당히 굉장히 힘들다라는 겁니다. 시간도 오래 걸리겠죠. 그래서 따라해 볼까요? 굉장히 쉽지 않다. 네, 이 나무가 쉽지 않은 나무예요. 그런데 이 나무의 모습이 우리 신앙인들의 모습과 굉장히 흡사하고 닮아 있다. 그렇다면 어떤 점이 닮아 있을까? 첫 번째로 이 나무의 특징적인 것, 바로 거친 척박한 광야 땅에서 생존해야 했기 때문에 나무의 형태가 길게 위로 올곧게 뻗지 못하고 굉장히 말씀드린 것처럼 울퉁불퉁하고 삐뚤빼뚤하게 생겼다라는 것입니다. 즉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았던 나무, 이것은 우리의 모습과 너무나도 닮아 있는 점입니다. 우리도 환경의 영향을 상당히 많이 받지 않습니까? 세상에서 살아내는 것은 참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무엇을 하려고 내가 마음을 먹고 계획을 잡지만 우리가 실질적으로는 마음처럼 되지 않아요. 나의 계획대로 되지 않는 것이 우리들의 삶이라는 거예요. 아무리 시뮬레이션을 돌리고 돌려서 결과를 이렇게 맺을 수 있을 거야 라고 확신은 하지만 결론적으로 그 결론에 도달하게 되었을 때에는 내가 생각한 것과는 100% 만족하지 못한 결과를 맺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다 무엇입니까? 주변의 환경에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쉽지 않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가 이로 인해서 지치기도 하고 또 때로는 포기하고 싶을 때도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인지 교회에 나오는 것도 어떻습니까? 세상의 환경에 우리가 직접적으로 직격탄을 맞다 보니까 때로는 내가 삶에 찌들어 있고 그리고 피곤해 있고 지쳐 있고 그러다 보니까 참 신앙생활을 지키는 것, 그리고 또 우리가 예배자로 살아가는 것 자체가 굉장히 쉽지 않다라는 것을 우리는 늘 느끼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싯딤나무와 우리가 참 닮아 있는 점, 두 번째는 나무에 굉장히 뾰족하고 길게 생긴 가시가 달려 있다라는 점에 있습니다.
나무에서의 가시는 무엇입니까? 나무 스스로 자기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서 이 가시를 만들어낸다라는 것이죠. 특히 물이 굉장히 부족한 곳에서의 식물이나 나무들에게서 공통적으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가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도 이와 비슷합니다. 광야와 같은 세상 속에서 살다 보니까 때로는 내 스스로를 보호하고 내 스스로를 지키기 위해서 세상 앞에, 또 내 앞에 놓여져 있는 주변의 환경 앞에, 그리고 내 부근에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굉장히 뾰족한 가시와 같은 것들을 드러낼 때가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도 또 나의 가운데에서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싯딤나무와 우리가 닮아 있는 세 번째는 이 나무는 딱딱한 재질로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자르거나 다듬거나 그 다음에 깎아내는 것은 참 쉽지 않는, 그래서 그만큼 딱딱한 재질로 되어 있는 나무다라는 것입니다. 이것도 우리와 너무나도 닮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즉 컨트롤을 하기가 참 쉽지 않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보실 때요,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컨트롤이 쉬운 사람으로 볼까요? 어려운 사람으로 볼까요? 스스로 믿음을 점검할 때 그런 생각을 좀 해볼 필요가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봤어요. 하나님이 나를 컨트롤하기 쉬운 사람일까 내가? 근데 저는 굉장히 어려운 사람이더라고요. 우왕좌왕하기도 하고 이랬다 저랬다 하기도 하고, 하나님께서 원하는 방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괜히 돌아갔다가 돌아오기도 하고, 상당히 컨트롤이 쉽지 않은 믿음의 삶을 살고 있는 저로서는 참 하나님이 컨트롤하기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고민을 많이 할 필요도 없이 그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러분, 길들여 있지 않는 말을 타면 어떻게 될까요? 그 말이요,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그죠? 난리가 납니다. 우리도 이와 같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요, 우리를 선택하시고 우리를 부르셔서 우리를 사용하시겠다고, 그래서 우리를 필요로 하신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지만 우리는 그럴 때마다 도망치려고 하고 또 하나님과 눈 마주치려 하지 않고, 그래서 하나님의 손길을 부담스러워한다라는 사실이죠. 어느 순간 이러한 나의 마음이 또 나의 믿음이 또 나의 사랑이 이 싯딤나무, 즉 조각목 나무와 같이 내가 너무 딱딱해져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나를 컨트롤하기가 쉽지 않다. 하나님이 나를 컨트롤하기 위해서 손을 내밀면 어떻게 되죠? 어떻게든 그 손길에서 벗어나려고 발버둥을 치는 길들여지지 않는 말과 같은 행동을 우리 스스로가 보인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딱딱한 부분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마음 문을 열기란 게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 또한 환경적인 요인으로 발생한 것이며 그로 인해서 생긴 잘못된 내 안의 내성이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싯딤나무의 특징 세 가지를 보았습니다. 첫 번째 뭐였죠? 울퉁불퉁 삐뚤빼뚤 생긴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은 나무의 모습. 두 번째는 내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서 세상을 향하여 가시를 내밀고 있는 내 모습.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딱딱한 재질과 동일한 내 믿음의, 내 마음의 그 딱딱한 모습. 이 세 가지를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우리 싯딤나무, 즉 조각목 나무와 우리가 닮은 점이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자, 여러분, 이 정도 되면 어떨까요? 이 나무, 이 싯딤나무, 이 조각목은요, 사용 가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어요. 삐뚤빼뚤 울퉁불퉁 지 멋대로 환경의 영향을 받아서 정말 말도 안 되게 생긴 틀어져 있는 나무, 가시가 있어서 사람들이 다가가기도 쉽지 않고 가시를 걷어내기도 쉽지 않는 나무, 그리고 그 안에 재질은 너무 딱딱해서 컨트롤하기가 쉽지 않아요. 시간도 노동도 내 노력도 상당히 많은 것들을 투자를 해야 겨우 깎아내고 다듬을 수 있는, 내 모든 에너지가 너무 소비되는 그런 나무가 바로 이 싯딤나무 조각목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이 나무를 보았을 때 누가 이 나무를 사용하겠냐라는 거예요. 어쩌면 광야 땅에 살고 있는 이 나무는요, 외형적으로 보았을 때, 우리 눈으로 보았을 때는요, 버려져 있는 나무처럼 보인다라는 거예요. 누가 그 나무를 찾으러 오겠니? 그 나무를 누가 사용하겠니? 사람들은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정말 심각한 환경의 지배를 받은 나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성전을 건축하실 때요, 어떤 나무를 많이 사용했을까요? 바로 백향목이라고 하는 나무입니다. 백향목이라고 하는 나무는요, 길고 곧게 뻗어서 자랍니다. 최대 높이 40m까지 자란다라고 알려져 있는 이 백향목. 그렇기 때문에 성전을 건축할 때 상당히 많이 사용되어졌고 성경은 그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발견하게 됩니다. 그것과 비교해서 이 싯딤나무, 이 조각목은 어떻습니까? 상당히 백향목과 비교하면 굉장히 볼품없는 나무임에는 틀림이 없는 것 같습니다. 누가 그 나무를 사용하겠습니까? 그런데요, 성전 건축할 때에 백향목을 사용하신 그 하나님께서요, 성막 안에 언약궤나 상이나 번제단을 만들 때는 이 볼품없는 싯딤나무를 사용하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겠다고 하면요, 하나님께서 사용하시게 되는 거예요. 본문 1절에 보면 성막을 전문적으로 만드는 장인인 브살렐이라고 하는 사람을 제가 아까 말씀드렸어요. 이 브살렐, 이 장인이 어떤 행동을 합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제작하고 이렇게 만들어라, 이 재료로 만들어라 하셨을 때 이 장인은요, 그대로 순종합니다.
내 노동과 내 힘과 내 많은 것들이 투자되어야 되지만, 내 에너지가 투자되어야 하지만, 그래서 지칠 수도 있고 힘들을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시니까 이 브살렐이라고 하는 이 장인은 그대로 말씀에 순종함으로 모든 것들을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시간도 오래 걸리지만 힘도 들고 꽤나 어려운 과정이 되겠지만 일단 그런데 만들고 나면 어떻습니까? 어떤 것보다 튼튼합니다. 어떤 게 좋을까요? 나무 재질이 딱딱하니까요. 나무 벌레가 날라와서 파먹지를 않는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나무로 제작되어 있는 이런 어떤 제품이나 기구들이나 의자나 책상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시간이 지나면 이게 막 틀어지기도 하고 문제가 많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조각목, 이 싯딤나무로 만들어진 것들, 그 기구들, 이 가구들을 보면요, 틀어짐이 없다라고 해요. 나중에 썩는 문제도 없다라고 해요. 왜요? 재질이 딱딱하니까. 예, 아주 가구를 만들기에, 기구를 만들기에 너무나도 좋은 나무가 바로 이 조각목이라고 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싯딤나무의 목판을 가지고 만들면 최상의 제품이 된다라는 거예요. 다 따라해 볼까요? 싯딤나무로 만들면, 볼품없는 이 나무로 만들면 최상의 제품이 만들어집니다. 아멘. 하나님도 이와 같습니다. 광야 땅에 우두커니 서 있는 볼품없는 나무이지만 하나님께서 쓰시겠다고 하니까 사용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컨트롤도 쉽지 않고 세상은 그래서 우리를 포기하지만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직접 우리를 사용하시겠다라는 거예요. 컨트롤할 수 있는 것, 너를 컨트롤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 나뿐이 없다. 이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를 아무도 찾지 않고 우리를 아무도 필요로 하지 않지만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선택하신다라는 것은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또 한 가지 알아야 될 내용이 있습니다. 이 싯딤나무는 큰 나무가 아니었어요. 아무리 커져봤자 5m 정도, 한 6, 7m 정도만 성장을 하는 나무, 예, 높지 않죠. 나뭇잎도요, 세계에서 가장 작은 수준의 나뭇잎의 크기를 가지고 있어요. 나뭇잎이 얼마나 할까요? 2mm예요. 아까 사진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가시 있던 사진. 여기 보면 가시가 훨씬 크고, 요거는 확대해서 찍은 사진인데도 불구하고 이 싯딤나무의 이파리는요, 보이지 않을 정도로 아주 아주 미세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야기하기를 세계에서 가장 작은 이파리를 가진 나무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 싯딤나무의 뿌리는 굉장히 깊고 길게 뻗어 있는 것을 아십니까? 적게는 100m까지도 뻗어 있고, 그리고 하나의 의견을 어디에서 인터넷 이렇게 찾아보니까 거기서는 1km 밖에서도 그 나무의 뿌리가 발견됐다라고 해요. 그 정도로 이 작고 볼품없는 나무인데도 불구하고 뿌리는요, 땅속 깊은 곳에서는, 보이지 않는 그곳에서는요, 이 뿌리가 엄청나게 길게 뻗어 있고 깊게 뻗어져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된다라는 거예요. 바로 이 부분이 저희 아버지께서 말씀하셨던 부분이었는데, 근데 이 모습을 보니까, 이 나무의 그 뿌리 깊이 빠질 수밖에 없는 모습을 보니까 무엇이 보였냐면, 아, 이 싯딤나무가 뭐 하기 위해서? 살기 위해서 뿌리를 깊게 내렸구나. 이것 또한 우리의 모습과 닮아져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뿌리를 깊게 내리면요, 어떻게 됩니까? 그 나무는요, 물에 가까이 갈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자기가요, 땅 위에 보여지는 것보다 깊게 눈앞에 보이지 않는 그 뿌리가 길게 뻗었다라는 것은 살 수 있는 희망적인 것이 더 있다라는 거예요. 아까 광야 땅 위에 사진 보셨잖아요. 풀이 있습니까? 없어요. 근데 참 신기하죠? 그 나무의 이파리는요, 초록색을 띠고 있어요. 물이 어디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뿌리가 어디까지 뻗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물에 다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신앙도 이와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우리 이곳에 모인 분들의 가장 희망적인 메시지를 제가 말씀드리자면, 여러분, 하나님의 메시지를 위해서 뿌리를 내리고 있는 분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니 그 뿌리가요, 하나님의 말씀과 다 있기 때문에 예배하러 오늘도 이 자리에 모인 것이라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들은요, 희망적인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요, 아무리 광야 땅과 같은 곳에서 살지라도, 그래서 메말라 있고 척박한 땅이라 할지라도, 우리가요, 뿌리를 깊게 말씀에 내리고 있으면 우리도 언제든지 초록색을 띌 수 있는, 그런 나무와 같은 이 싯딤나무, 이 조각목과 같은 인생을 우리도 살아낼 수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소중하게 여겨야 되는지 아시겠습니까? 예. 찬양팀 잠깐 나와주시고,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인데요. 여러분, 우리가요, 이번 남은 한 주간도요, 살아갈 때 말씀의 뿌리를 깊고 길게 내려서 세상 속에서도 마르지 않는 싯딤 나무와 같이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습은 볼품없는 거예요. 그런데 그 볼품없는 모습 속에서도 세상은 우리를 버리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선택하시고 지정하셔서 우리를 살아내게끔 역사하여 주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우리가 감히 생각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 나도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구나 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고 그리고 늘 상기하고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내 믿음 생활은 상록수와 같이 늘 녹색을 띠고 초록색을 띠는 말씀과 다 있어서 오늘도 마르지 않고 살아내는, 그래서 생명력이 죽지 않는 그러한 싯딤나무와 같은 인생을 우리가 걸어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